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태안에 있는 신도 오칠이라는 캠핑장에 캠핑을 하러 지금 막 도착을 했습니다. 오늘 이곳으로 온 이유가 제가 바다가 너무 보고 싶어가지고 진짜 검색해서 알아보고 이 캠핑장을 오게 됐거든요. 근데 제가 이 바닷바람이 또 얼마나 지금 세고 강한지 몰라가지고 어닝룸이랑 텐트를 둘 다 챙겨왔거든요. 근데 이거 두 개 다 못 쓸 것 같아서 <laughs> 바닷바람이 아무래도 좀 세다 보니까 그냥 오늘은 진짜 오랜만에 차박 모드 세팅해가지고 차 안에서 먹고 쉬고 놀고 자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은 빨리 세팅부터 좀 해줄게요. 텐트도 챙겨왔고 저기 어닝룸도 챙겨왔는데 다 조수석 앞으로 빼야 될 것 같아요. 저는 이제 세팅 다 했어요. 차박 모드 세팅. 근데 몸은 안 추운데 발이 좀 추워가지고 양말. 양말. 저는 이제 다 세팅 끝내가지고 제가 오늘 아무것도 안 먹고 출발해서 캠핑장 와가지고 점심 먹으려고 짜파게티 챙겨왔거든요. 그래서 그것 좀 해서 먹어야겠어요. 바다 보면서 맥주 한잔 하면서 짜파게티 먹으면 짱 맛있을 것 같아요. 근데 확실히 밖에 바람이 좀 센지 지금 차 안이 계속해서 좀 흔들리고 있어요. <laughs> 그럴 때마다 살짝 무서워. 아, 지금 진짜 배고파요. 그래서 원래 하나만 먹으려고 했는데 오늘 차박 세팅 모드 하다 보니까 생각보다 세팅을 빨리 끝내가지고 지금이 세 시 정도밖에 안 됐거든요. 그래서 두 개 다 먹고 그냥 저녁을 한 여섯 시, 일곱 시 그쯤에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제가 또 컵을 하나 챙겨왔는데 축구 모양으로, 축구공 모양으로 되어 있는 투명 컵인데 이거 오백 밀리리터거든요. 맥주 먹을 때 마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챙겨왔어요. 이쁘지 않아요? 집에서 배추김치도 좀 챙겨왔어요. 잘 먹겠습니다. 물이 생각보다 많이 없었나 봐요. 물 버린 것도 없는데 쫄았어요. 킹킹 불고. 음, 짠!
너무 맛있고 너무 행복해요. 진짜 맛이 없을 수 없는 조합. 설거지하고 오니까 <laughs> 손도 완전 깡깡 얼고, 아, 온몸도 굉장히 추워요. 좋구만. 저녁 먹기 전까지 너무나 시간이 여유롭기 때문에 보고 싶은 거 좀 보면서 맥주 한잔 하다가 그 다음에 저녁 준비하면 될 것 같아요. 우선은 지금까지 앞으로 한 1시간 반에서 두 시간 사이? 그 정도가 저의 자유시간이에요. 오늘 입실 시간 딱 맞춰서 도착한 것도 있고, 피칭을 텐트나 어닝룸 했으면 시간이 좀 더 걸렸을 텐데 그것도 아니고 차박 세팅 모드 하다 보니까 시간이 넘치게 여유로워요.
머리를 제거하래. 이걸 눌러서
아, 시원하다. 또 차에 계속 이렇게 가만히 있으니까 따뜻해가지고 문을 열어도 될 것 같아요. 트렁크 문을 열어볼게요.
잠들지 몰랐는데 제가 보다가 잠이 들었더라고요. 다행히 지금 완전히 해가 지기 전에 제가 눈을 떠가지고 지금 눈 뜨니까 노을도 굉장히 예뻐요. 이제 저도 저녁 준비를 해서 저녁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자고 일어나니까 아까 먹은 짜파게티가 금방 또 소화가 됐네요. 오늘은 제가 소고기 구워 먹고 싶어가지고 소고기 챙겨왔거든요. 근데 원래는 제가 일본식 화롯대 챙겨왔어요. 그래서 거기다가 구워서 먹으려고 했는데 오늘 밖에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제가 불멍을 못 해가지고 오늘 일본식 화롯대를 이용하진 못할 것 같아서 그냥 후라이팬에 구워서 먹어볼게요. 추워서 문 닫고 있고 싶은데 불 피우니까 문 열어놔야 돼서 아주 살짝만 열어놓으려고요. 잘 먹겠습니다. 아, 먹기 전에 문 열고 좀만 먹을까 봐요. 이제 완전 깜깜해지면 바다 보고 싶어도 못 보니까. 잘 먹겠습니다. 짠!
짠! 아, 추워. 어, 어. 밖에 바람 미쳤어요. <laughs> 와, 너무 춥다 진짜. 으. 너무 추워가지고 몸 좀 녹일 겸 커피 한 잔 마셔야겠어요. 왕크니까 되게 부자 같네. <laughs> 커피 부자. 많이 마시고 싶어가지고 물을 좀 많이 했더니 많이 연하네요. <laughs> 저는 좀 진하게 먹는 편인데. 깜깜해서 파도가 안 보일 줄 알았는데 바다랑 파도가 엄청 잘 보여요. 날 좋을 때 다시 한번 와서 그때는 계속 하루 종일 트렁크 문 열고 차박하고 싶어요. 근데 날 좋은 날 오면 <laughs> 캠핑장 자리가 없겠죠? <laughs> 여러분, 저는 오늘은 이만 자고 내일 아침에 뵐게요. 다들 안녕히 주무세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좋은 아침입니다. 저는 잘 자고 지금 이제 일어나서 아침밥 먹으려고 하는데 지금 배가 엄청 고픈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무지개떡 집에서 챙겨온 거 있거든요. 원래 어제 심심하면 먹으려고 했었는데 못 먹어가지고 이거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커피 한 잔 하고. 색깔이 너무 이뻐요. 음. 이거 뜨거운, 아니 어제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오늘 왜 이러죠? 폴딩 박스 안에 지금 다 들어갔네. 아, 지금 폴딩 <laughs> 겉에 구멍 난 곳에 이 커피 잔액이 다 들어가가지고 아무래도 안에 있는 내용물들을 다 꺼낸 다음에 폴딩을 한번 씻고 그 다음에 정리를 해서 넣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, 저는 이만 정리해서 집으로 돌아가 보려고 해요. 아, 컵이 깨지는 바람에 아침에 여유로움이 완전 다 사라져 버렸어요. 내가 왜 그랬을까?
여러분, 저는 이제 정리를 다 해가지고 오늘은 이만 집으로 돌아가 보려고 해요. 저는 다음 주에 또 뵐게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